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페르디와 애벌레. 해가 얼굴을 내밀자 나무들이 활짝 기지개를 켰어요. 나뭇가지에 맺힌 빗방울도 반짝반짝 빛이 나요. 새싹들도 고개를 쑥 내밀었지요. 꽃들도 알록달록 피어나고 있어요. 모두 모두 쑥쑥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초록색 이파리 한 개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페르디는 궁금했어요. 저 초록색 이파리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파리 뒤에서 아주 조그만 줄무늬 애벌레를 보았어요. 안녕, 애벌레야. 페르디가 인사했어요. 사각사각. 애벌레도 인사했어요. 나랑 놀래? 페르디가 물었어요. 사각사각. 애벌레가 대답했어요. 우리 뭐하고 놀까? 페르디가 물었어요. 사각사각. 애벌레가 말했어요. 페르디, 왜 혼자서 얘기해? 다람쥐가 물방울을 튕겼어요. 혼자가 아니야. 애벌레랑 말하고 있어. 페르디가 물방울을 털며 대답했어요. 그럼 애벌레도 달리기 좋아하냐고 물어봐 줄래? 다람쥐가 말했어요. 그게 궁금해? 그럼 당장 알아볼게. 페르디가 소리쳤어요. 모두 제자리 준비 땅! 다람쥐는 재빨리 줄기를 타고 뛰어 올라갔어요. 하지만 애벌레는 사각사각. 다람쥐가 급히 뛰어내려왔어요. 애벌레는 여전히 사각사각. 치, 얘는 달리기를 안 좋아하네. 페르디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애벌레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봐야겠어. 쥐들은 똑똑하니까 알지도 몰라. 쥐들은 시냇가에서 버드나무 배를 만들고 있었어요. 안녕? 얘는 오늘 처음 만난 애벌레 친구야. 근데 난 얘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혹시 너희들은 알고 있니? 페르디가 물었어요. 당연히 알지. 애벌레는 돛단배를 좋아해. 쥐가 말했어요.
쥐들은 풀잎 돛대를 매단 작은 배를 애벌레에게 내밀었어요. 그러자 애벌레는 사각사각, 사각사각, 사각사각. 애벌레는 이게 점심밥인 줄 아나 봐. 페르디는 쥐들에게 사과했어요. 페르디는 애벌레를 데리고 숲속 여기저기를 돌아다녔어요. 그러다가 고사리 덤불 아래에서 재미있게 숨바꼭질하는 토끼들을 만났어요. 애벌레구나. 야, 너도 같이 놀자. 내가 눈 감고 10까지 셀게. 빨랑 숨어. 토끼가 말했어요. 페르디는 고사리 덤불에 애벌레를 내려놓았어요. 토끼들은 여기도 찾아보고 저기도 찾아보고 이쪽 저쪽 샅샅이 찾아보았지만 그만 기운이 빠져서 털썩 주저앉았어요. 애벌레는 진짜 너무 조그매. 보이지 않아서 찾을 수가 없어. 우리 숨바꼭질 말고 다른 거 하자. 토끼가 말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페르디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애벌레는 친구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지 않나? 애벌레는 그냥 사각사각 먹는 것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페르디가 시냇물에서 노를 저을 때도 애벌레는 저 혼자 사각사각 먹고 있어요. 페르디가 구름을 바라보고 있을 때도 애벌레는 저 혼자 사각사각. 페르디가 꽃향기를 맡고 있을 때도 애벌레는 저 혼자 사각사각. 매일 밤 페르디는 잠들었다가도 애벌레가 사각거리는 소리에 눈을 번쩍 떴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사각거리는 소리가 멈췄어요. 엄마, 애벌레가 아무것도 안 먹어요. 페르디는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별거 아니야. 애벌레들은 원래 저래. 엄마가 말했어요. 건드려도 꼼짝 안 하는데요? 애벌레가 아픈 것 같아 겁이 났어요. 걱정 마. 쟤들은 원래 저래. 엄마가 말했어요. 하지만 페르디는 자꾸 걱정을 했어요.
페르디는 포근한 나뭇잎 침대에 애벌레를 눕혀주고 저녁놀이 질 때까지 가만히 지켜보았어요. 그리고 어두운 숲에서 박쥐가 날아다닐 때까지, 캄캄한 하늘에서 별들이 깜빡깜빡 졸 때까지 페르디는 잠도 자지 않고 애벌레를 지켜보았죠. 그러다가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이젠 밤하늘의 별도 페르디도 모두 다 잠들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애벌레가 혼자 깨어나 꼬물꼬물 움직였어요. 애벌레는 무엇을 하는 걸까요? 페르디가 눈을 떴을 때 조그만 초록색 방울이 보였어요. 애벌레는요? 애벌레는 어디로 갔을까요? 애벌레가 초록색 방울로 변신했어요. 어떡해요? 페르디가 물었어요. 걱정 마. 애벌레들은 원래 저래. 엄마가 말했어요. 기다려봐. 그럼 아주 멋진 일이 벌어질 거야. 페르디는 엄마 말을 믿고서 매일매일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졸졸졸 흐르던 시냇물이 점점 조용해지고 땅에서는 마른 흙먼지가 풀풀 일어났어요. 나뭇잎들도 너무 더워 어깨를 축 늘어뜨렸어요. 여름이 다가왔어요. 더위에 지친 페르디가 깜빡 졸고 있을 때 방울이 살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살그머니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들려왔죠. 방울이 잠깐 꿈틀거리는가 싶더니 방울을 뚫고 나온 건 나비였어요. 나비가 페르디 쪽으로 꼬물꼬물 기어왔어요. 금방 알록달록한 날개를 활짝 펼치고 뒤뚱뒤뚱 걸었어요. 그러다가 크게 날갯짓을 하면서 휙 날아올랐어요. 아, 예쁜 나비! 페르디가 소리쳤어요. 나비는 나풀나풀 뱅글뱅글 멋지게 춤을 추며 페르디에게로 다시 날아왔어요. 나비야, 이제 친구들한테 놀러 가자. 페르디는 나비를 따라 황금빛 숲속을 달려가요.